아, 저분이 처방해준 약 먹었는데 하나도 안 나왔다고.
들어와서 보니까 전국적으로 이제 뽑는 인원이 10명 후반?
<laughs> 많은 분들은 피부과 하면 사실 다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같지 않죠. 네.
그쵸.
간판에도 좀 차이는 있어요. 전문의들은 그걸 다 거쳐서 이제 시험도 통과를 해서 학회 쪽에서 인정을 받은 거고.
안녕하세요. 피부가 예뻐지는 10분 피부텐텐의 피부과 전문의 김종식입니다. 오늘은 엄청난 분을 소개해드리는 날이 됐는데요. 우리 피부텐텐의 새로운 원장님 김안나 원장님께서 합류를 해주시게 되었습니다. 김안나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김안나입니다. 앞으로 이제 여러분께 재밌고 유용한 정보 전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원장님 혹시 그 영상 보셨어요? 요즘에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그 의대 입시반 이런 게 생겼대요. 의대 열풍 막 이런 게 있다. 막 뉴스 기사에 많이 나오던데.
그러니까요. 네, 저도 봤던 것 같아요. 워낙에 메인에 계속 떠가지고.
그렇죠.
네.
의대를 가기 위해서도 사실 뭐 저희도 공부 열심히 열심히 하셨죠. 네.
<laughs> 네.
옛날 얘기. <laughs> 네, 열심히 하는데 사실 의대 가고 나서도 그 다음에 피부과 전문의가 되기까지 되게 많은 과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피부과 전문의가 되는 그 과정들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한테 좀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먼저 이제 피부과 전문의가 되기까지의 과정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의과대학을 졸업을 해서 의사 국가고시를 합격을 해야 의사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의료행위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이후로는 인턴 과정을 1년 정도 거치고 이제 레지던트 4년을 거친 다음에 이제 전문의 시험 합격을 하면은 이제 피부과 전문의로 인정을 받습니다. 물론 학교 졸업하고 의사 국가고시만 합격을 해도 의료인이기 때문에 의료행위는 다 하실 수 있으세요.
맞아요. 네. 이미 의사가 된 거죠 그때.
네.
그죠?
근데 이제 또 전문의와는 또 차이점이 있거든요. 오늘 제가 조금만 뒤에까지 보시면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의대만 졸업해도 의사이기 때문에 뭐 무슨 수술해도 되고요. 다 해도 되죠. 사실 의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 근데 그 레지던트 과정이라는 그런 수련 과정을 거치고 나면 전문의가 되는 건데, 그러면 피부과 의대에서 하는 이런 공부가 있고 레지던트 수련을 하면서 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먼저 한번 우리 얘기해 볼까요?
저도 기억을 더듬어 봐야 되는데 일단 많이 다르죠. 이제 일단 학교 다닐 때는 모든 과목들에 대해서 주로는 이론, 교과서나 이런 강의 자료들을 위주로 공부를 하고 시험도 보고, 물론 실습도 돌기는 하거든요.
맞아요.
나중에 본 3, 4 이럴 때 실습을 도는데, 근데 그때는 의료 면허가 있는 건 아니어서 주로는 다 참관을 하면서 이제 배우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우리 그 하얀 거탑 같은 드라마 보면 이렇게 막 앞에 막 과장님이 탁 걸어가시면 뒤에 막 이렇게 쫄병처럼 막 걸어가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제일 뒤에 걸어가는 사람들이 그 학생들.
네, 맞아요. 판때기 들고 다니는 사람들.
<laughs> 저도 네, 막 긴장해가지고 이렇게.
네. 네.
일단 그렇게 하는데 이제 레지던트가 되면은 직접 환자도 보고 처치도 하고 술기도 하는 거고, 물론 그때도 공부는 많이 해요. 좀 더 약간 실전에 임한다는 생각으로 제 환자도 생기고 직접 외래 진료도 열기도 하면서 경험을 가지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 때는 좀 수동적으로 약간 보고 배우는 거였으면 레지던트 때는 좀 더 능동적으로 일도 하면서 배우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피부과 레지던트가 뭐가 제일 다르냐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되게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는데, 예전에 제가 1년차 때 처음에 피부과 레지던트 되고 나서 저희 국장 선생님이 제가 이렇게 청진기를 두르고 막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아, 너 그 청진기 이제 필요 없어 이러시는 거예요. 피부과 의사는 청진기 안 쓴다고.
그쵸. 눈이 청진기잖아.
그렇죠. 우리 눈이 청진기니까. 그래서 그때 그게 되게, 되게 충격적이에요. 왜냐면 의사 하면 막 이렇게 청진기를 다 가운에 두르고 막 이런 게 약간 학생 때부터 약간 로망 같은 그런 건데, 또 피부과 레지던트 수련 과정을 생각해보면 처음에 막 열심히 환자 보고 사진 찍고,
막 드레싱하고 뭐 외래 환자 보고 입원 환자 보고 뭐 얻어내고 환자 병변을 실제로 보고 사진을 찍고 정리하면서 또 그 병변을 계속 공부하고.
그리고 나면 이제 뭐 교수님들 환자 보는 거 옆에서 같이 보고 뭐 그런 거 계속 반복하다가 실제 본 거랑 그 피부 속에 들어있는 그 세포는 어떻게 생겼는지를 계속 매칭하는 거를 진짜 한 1년, 2년을 계속 무한 반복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한 3년 차쯤 되면 이제 슬슬 외래 환자를 볼 수 있게 되는데, 그때가 제일 좀 무섭고 막 그랬던 게, 제가 이제 환자를 봐요. 그리고 나서 뭐 다음 주 화요일에 오세요 하면은 화요일에 저한테 안 오고 교수님한테 예약을 하는 거예요.
저도 그런 적 있었는데.
<laughs> 그러면은 그럼 교수님이 딱 봤는데 그분이 아, 저분이 처방해준 약 먹었는데 하나도 안 나왔다고. <laughs> 그러면은 교수님이 보시고 아예 다른 약 처방하시고 깨지고 막 외래 끝나면 혼자 남아서 막 차트 리뷰하면서 공부하고 막 그랬던 그런.
맞아요. 갑자기 눈물이 좀 차오르는데. <laughs> 아무튼 저도 말씀하시니까 기록이 새록새록 이제 떠오르는데, 피부과라고 하면 그래도 요새 좀 인기과 중에 하나이긴 하잖아요.
음,
근데 원장님 오실 때는 경쟁이 혹시 심하셨어요?
맞아요. 경쟁이 뭐 보통이 아니었죠. 제 입으로 막 얘기하기 좀.
그걸 뚫고 들어오신. 네.
<laughs> 아니, 근데 원장님도 경쟁이 되게 심하셨을 것 같은데.
네, 저희도 워낙에 뽑는 인원 자체가 많진 않으니까 이제 병원마다 딱 한 명 정도씩 뽑았었는데, 들어와서 보니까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뽑는 인원이 한 60명 후반, 70명대 초 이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되게 놀란 적이 있었고, 또 들어와서 보니까 되게 대단한 사람들이 많아서 아, 나는 다행히 운이 좋게 잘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마찬가지 동감입니다. 어디 나가보면 진짜 피부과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은 피부과 하면 사실 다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같지 않죠.
그쵸.
네.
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주면 좋겠더라고요.
일단은 간판에도 좀 차이는 있어요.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들께서 개원을 해서 운영하는 병원은 땡땡땡 피부과 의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과를 전공을 하셨거나 아니면 일반인 선생님들께서 진료를 보는 것은 그냥 무슨 의원하고 진료 과목 피부과 이렇게 돼 있어서 그렇게 하도록 이제 법으로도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고, 또 이제 4년 전공의 생활, 우리 저희는 또 이제 전문의들은 그걸 다 거쳐서 이제 시험도 통과를 해서 학회 쪽에서 인정을 받은 거고, 그런 수련 과정을 거쳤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그런 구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저희가 수련 과정을 보면 되게 생각보다 체계적이고 많은 분들이 피부과 하면 딱 단순하게만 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이제 가장 기초적인 병리부터 해서 피부의 구조, 또 다양한 질환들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고 또 다양한 케이스들을 경험을 하기 때문에 피부 질환들에 있어서는 당연히 더 진단을 잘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주변 선생님들께서 이제 치료를 할 때도 당장 효과를 보일 수 있는 강한 치료라던가 그런 것보다는 좀 장기적인 피부 건강? 그리고 여러 가지 부작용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권유를 하시는 것 같고, 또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시술하거나 이런 치료 부작용은 생길 수는 있거든요.
그쵸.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진짜.
물론 그걸 최소화하려고 모두가 노력은 하시겠지만 부작용이 생기더라도 그거에 대한 적절한 후처치라든지 그런 걸 해서 이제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 저희 피부과 전문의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대학병원에서는 이제 미용 시술을 안 하는데 혹시 경험이 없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런 것도 전 듣긴 했거든요.
그런 얘기 많이 하시죠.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대학병원에서도 이제 레이저들은 다루고 있고요. 또 이런 학회나 워크숍 이런 데서도 직접 술기 교육도 다 하고 하시기 때문에 또 일단 기본적으로 피부과적인 지식이 있어서 전 장비들이 있어도 그거의 원리도 저희는 다 배워서 적절하게 다 활용하고 응용을 할 수 있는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저희 병원마다 이제 사람들 개개인의 피부 상태를 측정할 수 있는 장비들이 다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홍조라던가 모공, 색소 이런 걸 파악을 해서 좀 개개인한테 맞춤형 이른바 customized 치료 이런 것들을 하고 있죠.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피부에 문제가 생겼는데 왜 피부과 전문의가 아닌 사람 중에 잘하는 사람을 찾아야 될까? 그냥 피부과 전문의를 찾는 게 확률적으로도 훨씬 더 높고 그렇지 않을까? 뭐 그냥 그런 생각을 하고요. 뭐 사람마다 사실 뭐 본인한테 잘 맞는 병원이 뭐 있을 수도 있고 그래요. 병원마다 뭐 다 많은 분야들을 보기도 하고 또 어떤 병원은 이걸 잘하고 어떤 병원은 뭐 저걸 경험이 많고 뭐 그렇기도 한데, 홈페이지나 이런 데서 이 병원은 어떤 게 강점인지 지인의 경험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또 참고하는 것도 이 피부과를 고르는 데는 뭐 좋은 선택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피부과 전문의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들을 다루어 보았는데요. 물론 전문의가 아닌 선생님들께서도 이제 현장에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하시고 배우시니까 잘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피부과 전문의 당연히 모를 리가 없다는 것.
맞습니다. 뭐 어떤 피부과를 가야 될지 고민이시라면 전문의 병원을 찾아가시는 게 실패 확률이 훨씬 더 적다는 거 다시 한번 <laughs> 강조드리고 싶고요. 오늘 시청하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지금까지 피부텐텐의 김종식, 감사합니다.
김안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